뿌린대로 거둔다. 뉴턴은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발견했다. 즉 모든 작용에는 그에 상응하는 반작용이 있다는 것이다. 무언가 내주었을 때에만 돌려받는 법이다. 토마토를 심고서 엉겅퀴를 거두는 일은 없다. 이런 원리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적용된다. 법칙을 거스를 수는 없다. 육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 사업의 성공과 개인의 관계에 이르기까지 모든 인간사에는 먼저 내주어야 한다는 원리가 똑같이 적용된다. 우리가 쏟은 시간과 노력에 대한 보상을 언제 받게 될지 그것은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보상은 반드시 주어지고 다만 그 시기를 모르기 때문에 삶은 더 흥분되는 것이다. 지금의 삶에서 누리는 것은 지금까지 자신이 뿌려온 것들의 결과이다. 지금 따뜻한 우정과 사랑스러운 관계를 즐기고 있다면 그를 위한 씨앗을 뿌리고 토양을 잘 다져온 덕분이다. 지금 사업이 번창하고 있다면 그 결과를 위해 그만큼 노력한 덕분이다.
Our physical health, our mental health, our business success, and our personal relationships are each governed by the same equation, which requires us to pay up front. The fascinating thing about the law is that we never know quite when we will receive the dividends on our time and effort. But the rewards always come, and the uncertainty of their time of arrival only serves to make life more exciting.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흉보면 그들도 우리에게 그렇게 할 것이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칭찬하면 그들도 우리에게 그렇게 할 것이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면 그들도 우리에게 거짓말을 할 것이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축하하면 그들도 우리의 성공을 축하해 줄 것이다. 우리가 그들을 미워하면 그들도 우리를 미워할 것이다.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면 그 사랑이 되돌아올 것이다. 시대에 따라 표현 방식은 달라도 원리는 불변한 황금률이 하나 있다. 내가 다른 사람들을 대접하는 것과 똑같이 대접받으리라. 내가 뿌린 대로 거두리라.
You will be treated by others as you treated them. You will get back what you put in.
기원전 천육백 년으로 거슬러 올라간 이집트의 무덤에는 이런 말이 새겨져 있다. 그는 자신이 원한 선을 다른 이들을 위해서 찾았다. 공자는 말했다. 내가 하기 싫은 일은 남에게도 시키지 말라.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다. 세상이 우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세상에 해주어라. 이런 원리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만이 아니라 삶의 다른 영역에서 무엇을 거둘 수 있느냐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제임스 앨런은 그의 책 위대한 생각의 힘에서 다음의 주옥 같은 글을 남겼다. 모든 사람은 존재의 법칙에 의해 현재의 자리에 서게 된다. 인격을 형성하게 한 생각이 그 사람을 그 자리로 인도한 것이다. 인생의 결말에서 우연의 요소가 끼어들 여지는 없다. 모든 것이 오차가 있을 수 없는 법칙의 결과이다. 사람이 스스로를 외부 조건의 산물이라고 믿는 한 주변 상황은 계속해서 그에게 고통을 안겨줄 것이다.
하지만 자기 스스로가 창조적인 힘이며 상황에서 자라난 자기 존재에 숨겨진 토양과 씨앗을 다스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자신의 참된 주인이 된다. 자신을 정화하고 절제하는 훈련을 쌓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상황이 생각에서 자라난다는 것을 안다. 상황의 변화는 정신적 변화에 정비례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때문이다.
The ignorant will often stand by observing those who are outstanding and remark, I wish I had his talent, or I wish I had her luck, and they never see the months and years of effort that molded that person's success. How often do we read about the overnight success in show business that find that this new superstar has actually been slogging away for fifteen years?
무지한 사람들은 특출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할 것이다. 나한테도 저런 재능이 있다면, 혹은 나한테도 저런 운이 따라준다면. 이들은 성공한 사람을 만들어낸 오랜 세월의 노력을 보지 못한다. 하루아침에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사업가나 신예 스타에게도 십오 년의 무명 세월이 있는 법이다. 다시 말하건대 이 원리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적용되지만 우선 밖으로 나가 땅을 파야 하는 것이다.